주고 가요. 물을 넣어주고 갈게요 한번 저는 매일 아침 요구르트로 하루를 시작해요. 이건 아버지가 사주고 간 요구르트인데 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 꿀꺽꿀꺽 꿀꺽꿀꺽 원샷 였다. 네, 가 웬만의 여행이라 설레었나 봐요. 너무 일찍 도착했더라고요. 그래서 라운지에서 조금 쉬다가 비행기를 타러 갔습니다. 너무 행복해 보이죠? <laughs> 드디어 도착했네요 4박 5일간 무슨 일이 생길까요 끝